안녕하세요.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심리사 루미입니다. 2025년 새해 계획은 잘 세우셨나요? 아무쪼록 올해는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하는 일마다 잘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클립에서는 루미의 저의 어떤 인생 전반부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2025년은 저에게 있어서 분기점 같은 지점이에요. 별자리로는 화성대운이 마무리되고 명리상으로는 신자진 수운동이 끝나고 저에게 좋은 이제 목운이 시작되면서 동시에 사유축 금운동으로 함께 발동하는 그런 정말 과도기 같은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속도 조절, 완급 조절 잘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자, 제가 화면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네. 근데 이게 <laughs> 두 번째 영상이에요. 왜냐하면 이 슬라이드쇼 재생을 하면서 영상 녹화를 처음에 끝냈었는데 확인을 하니까 화면이 아예, 그러니까 음성만 나오고 화면은 아예 까맣게 <laughs> 나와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슬라이드쇼 재생 없이 그냥 제가 이제 수동으로 이제 슬라이드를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네, 여기 이것이 저의 사주입니다. 가을에 태어난 옹달샘이고요. 계수는 바로 마실 수 있는 생수와 같다고 하죠. 유금의 생을 받아서 금생수가 되는데 수생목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에 해수와 미토가 가합을 해서 목으로 볼 수 있는데 그리 강하지 않습니다. 제 사주에서 가장 강한 거는 토, 편관, 칠살이라고도 하고 부족한 건 목과 화가 부족합니다. 월령에 금생수가 되니 공부 욕심, 진리탐구 욕심이 있는데 토가 많아서 이 유금이 묻혀버렸어요. 어떻게 보면 이 유금도 매금이 되어서 그리 좋지 않고 그래서인지 몰라도 월령이 좀 부모 자리인데 부모님과 인연이 그리 깊지 않습니다. 양육 환경도 불안정해서 공부하고 싶어도 지원도 좀 제대로 못 받았습니다. <laughs> 초년운이 화토운으로 시작했어요. 제 사주에 화운이 부족해서 화가 들어오면 좋다? 근데 그건 아니었습니다. 화생토를 하게 되니 대운으로 이게 화가 들어오니까 편관이 더 강해져서 주변에 휘둘리는 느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이 방향으로 가고 싶은데 주변에서는 안 된다, 하지 마라, 양보해라 이렇게 좀 내 앞길을 막는 느낌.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인지 몰라도 결혼하고 임신, 출산, 육아를 하면서 몸이 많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2016년 병신년 때부터 원인 모를 어지럼증이 생겼고 1박 2일 서울대 병원에서 입원 검사를 해서 기립성 빈맥 증후군이라고 진단명을 받고 외래 진료를 3, 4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차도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 11월, 그러니까 기해년에서 경자년으로 바뀌는 그 시점에 블로그 후기에 저랑 똑같은 증세를 가졌고 어디 병원에서 치료 중이라는 걸 읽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마지막이라는 심정으로 청담동 쪽에 이제 신경과 내원했고 거기서 편두통성 전정신경장애라는 진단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경자년부터 좀 뭔가 어지럼증이 점차 잡히는 느낌이 들었고 2024년 갑진년부터는 편두통에 관해서 제가 어느 정도 대처를 할 수 있게 되고 물론 지금도 계속 한 달에 한 번씩 내원을 해서 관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방금 짚었던 병신년, 경자년, 갑진년이 이 지점이 신자진 삼합으로 수운동이 강하게 들어왔다가 갑진년 이때 수운동이 마무리된 거죠. 돌이켜보면은 대운으로 병오 화운이 들어왔고 사주 원국에는 토가 강하고 저한테 필요한 건 목운인데 화토 수가 어떤 지난 40년 동안 이제 좀 뭐랄까 진흙탕 속에 있는 느낌? 그리고 또 거의 무덤에 누워 있는 <laughs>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임인년 2022년부터 을사대운 목운이 시작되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살았다라는 좀 숨통이 트이겠다라는 기대를 했습니다. 조금은 이제 건강도 좋아지고 걱정 고민이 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데 웬걸 갑진년까지 지지부진하고 목운을 제대로 체감을 못했었는데 그 이유가 신자진 수운이 갑진년까지 이어졌었구나. 그걸 요 최근에 <laughs> 깨달았습니다. 정말 신기하죠. 이 명리라는 게 전 그러니까 맹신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운의 흐름을 보는 거고, 두 번째 장에는 어떤 10대 때, 운부터 이제 90대까지 제가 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화토 운으로 왔다가 이제 40대 운, 요때부터 목운이 들어오면서 운이 확 바뀌죠. 지금 보시면은 이제 대운을 위주로 본다면 초년운은 화토운으로, 세운으로는 신자진 수운으로 들어와서 이 명리, 제 운은 좀 참 겨우겨우 살아왔구나. 살인상생격으로 속앓이 하면서 화도 제대로 못 내고 참고 마음 수양, 마음 공부도 좀 힘들게 하면서 살아왔구나. 그렇지만 40대부터 이제 2022년부터 을사대운이 들어오면서 앞으로 40년 동안은 목운이 들어온다. 그리고 세운으로는 사유축, 삼합, 금운이 이제 들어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루미의 전반부는 화토수 운으로 들어왔다가 후반부부터는 식상운이 목과 인성운, 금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금목상쟁이라고 금과 목이 서로 싸우는 형국이지만 제가 계해수일간이라서 제가 잘 관리해야겠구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별자리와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요. 명리상으로 앞으로 40년 동안은 목운이 들어오는데 저는 이 목운을 글과 말로 활용할 겁니다. 그러니까 별자리와 색채심리 상담을 하면서 웹소설 집필 또는 별자리 관련 책도 쓸 수 있고요. 블로그나 유튜브도 계속할 생각이고 별자리에서도 10년 대운으로 달 대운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달이 저는 이제 쌍둥이 자리에 있고 수성과 금성이 리브라 천칭 자리에 있어서 문학, 예술, 작가, 선생님 이쪽으로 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별자리와 명리의 어떤 공통점으로는 앞으로 저의 인생 후반부가 좀 책을 쓰고 강의하는 제가 꿈꿨던 미래가 되지 않을까 살짝 기분이 좋아지려고 합니다. 제가 별자리 읽어주는 색채 심리사잖아요. 그래서 저의 마음을 한번 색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2013년부터 색채 심리를 공부하면서 부단히 그림을 그려왔는데 저의 분노는 엄마였어요. 엄마가 저의 트라우마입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왜 이 나약하고 한없이 사랑과 응원, 관심을 줘야 하는 이 조그만 아이에게 우리 친정 엄마는 그렇게 나를 들들볶고 <laughs> 욕도 많이 하고 매일 소주 2병씩 마시면서 그대로 주무시면 좋을 텐데 꼭 저를 그때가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신혼 때까지 정말 술주정을 너무 진저리 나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엄마의 감정의 쓰레기통, 감정의 변기통처럼 느껴질 정도로 너무너무 힘들었고 그게 아이 키우면서 불쑥불쑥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안에 엄마를 향한 분노를 꾹꾹 눌러 놓았던 것이 이제 그걸 이제 색채 심리로 풀었죠.
화산이 원래 화산재도 나오고 막 마그마도 솟구치고 하는데 제 그림에서는 좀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의 어떤 부정적인 감정을 남한테 쏟아내고 싶진 않았어요. 엄마처럼 가족이라고 해서 마음대로 감정을 분출해선 안 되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고, 2016년도에 이제 그림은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에요. 엄마의 어떤 술주정 때문에 여전히 고통받고 있지만 우리 딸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저도 살색이잖아요, 몸이. 저도 다시 태어났고 희망이라는 샛노란 우리 딸아이와 함께 저의 울고 있는 내면 아이도 키웠습니다. 그러니까 늘 사랑한다, 엄마한테 와줘서 고마워, 이런 얘기를 아이한테, 이제 딸아이한테 계속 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 나의 내면 아이에게도 좀 사랑을 줬던 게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10년 동안 색채 심리를 하면서 스스로 갈무리했다는 생각이 드는데 2024년, 그러니까 작년에 모든 일이 다 벌어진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이제 이게 2024년 4월에 제가 그림을 그렸습니다. 빨간색 그 점선으로 된 박스 안에는 10대 때 엄마의 독국물 같은 술주정을 그 어린 나이에 내가 그 좋은 성적을 받아오면 엄마가 웃겠지. 내가 말 잘 들으면 동생들 잘 놀아주고 말 잘 듣고 공부 잘하면 엄마가 화 안 내겠지. 항상 엄마가 화내는 게 제 탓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엄마가 자신의 감정을 좀 미성숙하게 표현한 거죠. 미숙한 친정 엄마의 감정 처리로 인해서 제가 상처받고 많이 힘들었던 모습을 독국물을 끊임없이 정화해서 마실 수 있는 초록색의 생수로 표현했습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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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단히 마음 수양했어요. 10대 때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이른 나이에 철이 든 거죠. 그러다가 노란색 그 점선 박스 안에는 20대, 30대인데 이때부터 서울에서 독립생활하면서 나약했던 저의 어린 시절을 콘크리트 안에 아예 가둬버렸어요. 그러니까 저는 독하게 돈을 벌고 어떤 현생을 살아야 하는데 나의 내면 아이가 자꾸만 오니까 얘를 회피했던 거죠. 그러다가 결혼하면서 임신, 출산, 육아를 하면서 콘크리트 틈 사이로 피가 뚝뚝 떨어졌습니다. 이때가 아마 색채 심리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스스로 치유를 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혼자서 끙끙대다 보니까 몸도 많이 축나기도 했고 어쨌든 10대 때 한색 계열과 대비되게 20대 때, 30대 때는 노랑과 분홍색의 난색 계열로 나타나면서 조금씩 어떤 저의 인생의 운전대를 제가 좀 스스로 잡아야 되겠다 그런 의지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날이 올까 싶었는데 40대가 되면서 자유와 해방감을 만끽할 수 있는 스카이 블루색의 주전자가 컵 3잔의 물을 따르고 있죠. 이 물은 제가 10대 때 정화해 놓은, 그러나 약간의 불순물이 섞여 있었지만 20대, 30대를 거치면서 정말 맛있고 또 깨끗한 물로 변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한 잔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좀 보듬어주고 안아주고 쉴 수 있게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초록색이 저한테는 뿌리와 같구나. 초록색의 중립성, 조화와 균형을 맞추려는 생각, 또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주는 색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초록색 같은 긴장을 풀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구나를 최근에 또 깨닫게 되었죠. 그러니까 색채 심리가 피카소 뺨칠 정도로 잘 그리지 않아도 됩니다. 컬러링 작업을 하면서 아, 나의 현재 마음이 이렇구나. 어떤 이 현재 마음은 과거에서부터 이제 왔으니까 나의 과거를 한번 훑어보게 되고, 그러면서 현재의 내 마음을 좀 다스려보고, 그리고 미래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비전을 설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색채 심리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laughs> 색채 심리 관심이 있으시면 제 블로그에 와서 클래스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다음으로는 이제 명리 한 번만 더 볼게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명리상 이제 목운이 들어오면서 살인상생격은 식신제살격으로 저를 괴롭혔던 칠살을 제어하면서 적극적으로 이 칠살들을 좀 활용하는 방향으로 가겠구나. 또한 을사대운의 2025년 을사년부터 2033년 계축년까지 사유축 삼합 금운동이 이제 시작되는데, 저에게 금운은 인성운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간절히 바라는 삶은 제가 좋아하는 글도 쓰고 강의도 하면서 거기에 합당한 대가를 받으면서 돈을 잘 모은 뒤에 계축년 금운이 이제 마무리될 시점에 서울에 오피스텔 하나를 제 명의로 사고 싶어요. <laughs> 아파트는 아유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엄두도 못 내겠고, 정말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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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2033년 계축년에는 꼭 보금자리를 문서운이 꼭 제 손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저의 어떤 주 종목, 별자리로 넘어왔습니다. 저의 네이탈 차트예요. 5분 만에 네이탈 차트 보는 <laughs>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별자리 마스터분들은 잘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ascen, 달, 태양 순으로 이 세 가지 별들과 aspect, 특히 3도 안으로 유효각이 있는지 없는지 그 부분을 먼저 스캔을 합니다. 물병자리가 ascen에 떠올랐죠. 물병자리 rulership은 토성입니다. 토성이 천칭자리에 있으면 토성의 건조하고 차갑고 고집스러움을 좀 천칭자리가 유들유들하게 만들어줘서 첫인상은 좀 토성처럼 차가운데 만나다 보면 아, 이 사람 진국이구나, 괜찮구나 그렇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저도 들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기 좀 쑥스러운데 아무튼 또 이제 물병자리 ascen과 이제 화성 Sagittarius가 파티를 sextile을 맺고 있죠. 저는 이 화성과 토성을 강하게 받고 있어서 쉬는 날에도 일하고 공부하고 쉴 틈이 없어요. 그러니까 1분 1초가 아까워서 항상 몸을 바삐 움직이고 웬만하면 성과를 내려는 욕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달이 오하우스 쌍둥이 자리에 있으면서 화성과 opposition 맺고 있어요. 앞서 명리 설명하면서 언급했는데 달과 화성이 충돌하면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시거나 사이가 나쁘거나 빨리 어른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수성가해야 하는 팔자예요. 또 태양이 구하우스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ascen, 달, 태양이 공기별자리에 있죠. 항상 손에 책이 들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하고 싶고 말과 글을 평생 사용하는 운명이구나. <laughs> 이 부분도 명리와 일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더 소름 돋는 건 화성 대운이 2025년 2월 23일에 이제 끝나고 달 대운으로 들어와요. 앞으로 40년 동안 달, 수성, 금성 대운으로 제가 이제 쌍둥이 자리, 천칭 자리 기운이 강해져서 글 쓰고 상담하는 게 확실해 보입니다. <laughs> 자, 요 부분은 이제 다른 프로그램인데 명리에도 10년 대운이 있듯이 별자리에도 10년 대운이 있어요. 데시니얼 기법이라고 이건 다른 프로그램에서 이제 캡처를 해서 왔는데 오른쪽에 보시면 숫자가 엄청 많죠. 요 부분을 확대해서 볼게요. 2014년부터 화성대운이 시작되었는데 돌이켜보면 와 진짜 <laughs> 화성처럼 전쟁의 신 아레스처럼 살았구나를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2014년쯤 이제 엄마와 인연을 끊었고요.
후회는 없습니다. 엄마와 인연을 끊었고 육아를 하면서 색채 심리로 마음을 풀어내긴 했지만 아무래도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압박감이 있어서 2016년 병신년 때부터 어지럼증이 생겼고 그때가 화성, 달 충돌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2019년 화성, 수성, 금성의 조합으로 별자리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고 2020년 요때가 제가 엄청 바쁘게 지냈습니다. 블로그랑 유튜브도 시작했고 웹소설 집필도 2020년 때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때가 화성 태양이 섹스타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면서 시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게 뿌린 대로 거둔다고 2024년까지 이제 계속 추가로 보완하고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을 했죠. 그래서 짜잔. <laughs> 이 삽화 이미지를 보면은 정말 내가 정말 열심히 했구나를 <laughs> 느끼게 되는데, 그래서 네이버 웹소설 시리즈 론칭되고 또 교보문고에서는 너의 밤을 사겠어 이 웹소설 저의 작품 외전이 의외로 성과가 있었습니다. 독자분들이 계셔서 읽어주셔서 제가 계속 웹소설을 쓰는 명분이 생긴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고 차기작 로맨스도 이제 올해 여름쯤에 내놓으려고 열심히 쓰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화성대운은 상처투성이다. <laughs> 기존에 제가 쌓아왔던 것들이 우르르 무너지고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막한 고민도 많이 하고, 그렇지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이것저것 많이 시도를 했던 화성대운이었습니다. 저처럼 화성과 토성이 강한 차트들은 좀 어찌됐든 화성과 토성은 흉성이기 때문에 과정은 힘들어요. 정말 정말 힘들고 눈물도 진짜 많이 흘리고 부모님과도 인연을 끊게 되었고 외롭고 고독하고 그렇지만 화성이 강한 차트는 분명히 그 끝에 노력의 대가가 있다는 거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 타로 카드, 애프터 타로 카드인데 유니버설 타로 카드 확장판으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laughs> 모든 게 다 나옵니다. 별자리, 색채심리, 명리, 타로 카드까지. 이 화성 대운 초반에는 제가 이 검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정말 잘하는 게 무엇이고 내 인생으로 어디로 흘러, 내 인생이 좀 어디로 흘러가는지 모르겠고 머릿속이 복잡한데 어떻게 검을 휘둘러야 될까?
잘못 휘둘러서 내 몸에 상처 내기도 하고, 그렇지만 이 예리한 검이 잘 생각해 보시면 이 예리한 검이 완성되기까지 투박했던 철은 뜨거운 가마에서 이제 들어가서 몸이 녹을 때까지 있다가 대장장이가 수천 번씩 두드리는 망치질에 견뎌내고 또 찬물에 들어가서는 열을 식히면서 점점 단단해지는 그런 과정을 정말 정말 많이 반복을 하잖아요. 이제 그게 화성대운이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화성대운이 끝나는 요 시기에는 예리한 검이 되어서 내가 언제 이 검을 휘둘러야 하고 멈춰야 할지, 검을 휘두르는 나의 기준은 무엇인지 그런 것들이 분명해졌다. 그러니까 스워드 페이지에서 스워드 킹으로 바뀌었다. 한마디로 내 인생에 확신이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빠르게 진행을 했죠. 저는 이제 명리나 별자리를 맹신하진 않지만 내가 어디까지 왔는지 긴 여정을 가늠할 수 있는 수단이 명리나 별자리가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제 차트나 사주를 28, 29살 때부터 계속 봐왔으니까 벌써 몇십 년, 아, 몇십 년이 아니고 <laughs> 십몇 년이 넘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긴 시간을 들여다보면서 드는 생각이 뭐냐면, 정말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 모르겠지만 지금 이 운명, 내 명을 정말 후회 없이 끝까지 살아봐야겠다. 미련이 안 남게 끝까지 살아남고 다시는 인간 세계에 안 태어나도 되니까 <laughs> 어차피 주어진 이 삶을 내가 스스로 공부해서 별자리나 명리가 내 인생의 이제 내비게이션으로 잘 활용해야겠다는 생각이 점점 더 확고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명리나 별자리가 이상한 학문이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내 인생의 방향성을 알면 삶이 좀 더 수월해지지 않을까 합니다. 그러니까 별자리도 명리도 오래 걸리는 학문이긴 해요. 그래서 주식도 오래 걸린다고 하잖아요. 전문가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다. 화성 대운을 마무리하고 이제 달 대운으로 진입을 하는데 정말 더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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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라고 하듯이 뭐든 간에 꾸준히 부단하게 성실하게 노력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정말 긴 영상, 이게 이 40년 인생을 전반부를 좀 축약을 하려니까 말 속도가 되게 빨라졌는데, 어떻게 보면 이렇게 10분 내외로 영상을 편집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긴 시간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저의 어떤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블로그에 어떤 서로 이웃해 주셔가지고 방문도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제 웹소설도 읽어주시고 정말 저를 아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도 2025년에는 이제 모든 분들 좀 좋은 일 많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또 이제 만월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자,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있으시고 감사합니다.